꼴통 성공학. 꼴통 성공학.
메꽃, 메, 좁은잎메꽃, 가는메꽃, 선화, 미초. 와, 나팔꽃이다. 아니거든 살짝 무식하네. 수줍게 피어웃는 분홍색꽃 메꽃이어라. 하얀 버선발로 마중물 넣어 으쌰 으쌰 펌프질. 흰쌀 씻던 울엄마 곁에서 개울가 담장을 끌어안고 타오르던 메꽃이어라. 땅속 줄기를 캐어 밥 대신 쪄서 먹던 귀한 구황작물. 춘궁기 어른들 배고픔을 달래주었지. 메는 밥 먹이의 옛말이 되었네. 맷살밥 한술 하시구려. 들과 산에 저절로 나는 메꽃이어라. 메꽃, 메, 좁은잎메꽃, 가는메꽃, 선화, 미초. 와, 나팔꽃이다. 아니거든 살짝 무식하네. 수줍게 피어웃는 분홍색꽃 메꽃이어라. 하얀 버선발로 마중물 넣어 으쌰 으쌰 펌프질. 흰쌀 씻던 울엄마 곁에서 개울가 담장을 끌어안고 타오르던 메꽃이어라. 땅속 줄기를 캐어 밥 대신 쪄서 먹던 귀한 구황작물. 춘궁기 어른들 배고픔을 달래주었지. 메는 밥 먹이의 옛말이 되었네. 맷살밥 한술 하시구려. 들과 산에 저절로 나는 메꽃이어라.